<laughs> 자, 그러면은 저희 학과에 들어오면 어떤 자격증을 딸 수 있을까 고민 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분야가 굉장히 넓고 스펙트럼이 넓은 과이기 때문에 자격증을 딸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아요. 여기에 대해서 자격증 대비반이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아로니아 설명을 해줄게요.
저희가 실시하는 방학 중 자격증 대비반은 케이크 디자이너, 위생사, 조리기능사, 바리스타, SMAT, 조주기능사 등 아주 많고 다양한 자격증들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하셨죠? 자격증을 따시면 수강료 100% 반환!
이게 진짜 획기적이에요.
맞아요.
왜냐면 이게 무엇보다 싸냐면 학원보다 싸요. 저희 자격증을 따려면 학원 다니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시간도 맞춰야 되지, 그리고 돈도 엄청 깨지지, 솔직히 너무 힘들어요. 하나 따는데. 하지만 이 자격증 대비반 특강반을 이용 엄청 최고의 강사진을 인맥으로 <laughs> 활용을 하셔서 이제 모셔오시고요.
맞습니다.
빵빵한 재료를 사용해서 수업은 무료로 진행이 된다는 점을 꼭 염두에 두시고 이걸 꼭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무료로. 그러면 저희 자격증 말고 공모전도 따로 있을까요?
아, 물론이요. 공모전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저희 과의 분위기는요 굉장히 화목해요.
오. 맞아요.
친구들이 모난 데가 하나도 없고요. 다들 이제 음식에 대한 열정이 있다 보니까 열심히 먹고 만들고 그다음에 먹으러 갑니다. 자, 이제 동아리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저희 동아리는요, 이제 한양대학교와 한양여자대학교가 연합을 해서 만들어지는 연합 동아리가 있고요. 과마다 특색 있게 만드는 동아리인 과 동아리가 있는데요. 저희 과는 총 3개의 동아리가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CF, 얘는 이제 크리에이티브 푸드라는 약자입니다.
Yeah. <laughs>
두 번째는 시식학개론이고요. 여기는 이제 맛집 탐방을 주로 가는 동아리인 걸로 알고 있어요.
알고 있어요.
세 번째는 창업 동아리인 푸드미라클이 있습니다. 이 푸드미라클은 저는 이제 현생에 치여서 동아리를 하지 못했지만 우리 아로니아 씨가 이 푸드미라클 소속인데요. 아로니아 씨에게 제가 발언권을 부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laughs>
제가 속해 있는 푸드미라클은요, 창업 동아리로서 아주 활동적이고 생산적인 일을 많이 했어요.